안녕하세요. Editor Monkey입니다. 오늘은 하늘 대체라는 기능과 Camera Raw Filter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Let's go!
Editor Monkey.
네, 포토샵을 실행시키시고요. 소스 일을 열어보겠습니다. Layer 창에 컨트롤 J를 눌러서 복사하고 복사본으로 작업을 해볼게요. 네, 소스 일을 열면 이런 사진이 보이는데요. 여러분들은 이 사진처럼 하늘이 안 보이는 사진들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때 하늘을 자동으로 인식하고 바꿔줄 수 있는 기능이 포토샵에 있는데요. 바로 sky replacement, 한글판으로 하늘 대체라는 기능입니다. 메뉴 항목의 Edit을 보면 영문은 sky replacement, 한글판은 하늘 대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번 선택해 볼게요. 그럼 이런 창이 하나 뜨면서 하늘이 자동으로 선택이 됩니다. 그리고 하늘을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사진에 맞게 하늘을 바꿔보시고 마음에 드는 하늘이 있다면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저는 이 사진이 마음에 드네요. 이걸로 선택해 보겠습니다. 눈을 껐다 켰다 하면 before after가 많이 다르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이렇게 물론 하늘을 선택 영역을 따가지고 바꿀 수도 있지만 이런 기능을 가지고 쉽게 바꿀 수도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Camera Raw Filter입니다. 상단 메뉴 필터를 보면 Camera Raw Filter라고 있는데 영문판과 한글판의 이름이 같습니다. 실행시키시면 별도의 작업창으로 이미지를 가지고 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 우리가 칠 강에서 색보정 배울 때 기능 하나하나씩 설명을 했잖아요. 이 Camera Raw Filter는 그것들을 다 한 곳에 모아놓은 녀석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기존의 색보정하는 방식보다 이게 좋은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목적이 다르거든요. 팔 강에서 배웠던 건 배경 위에 이미지를 놓고 맞춰가면서 합성을 하려던 목적이었고, 지금 Camera Raw Filter는 단일 사진 한 장을 가지고 와서 보정하는 목적이기 때문에 어느 게 좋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전문 사진사분들은 대부분 라이트룸을 쓰시거든요. 그런데 라이트룸을 못 쓰거나 아니면 포토샵만 쓰시는 분들이 라이트룸에 보정하는 기능을 일부 포토샵에서 쓰고 싶을 때 사용하는 녀석이 바로 이 Camera Raw Filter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기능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처음 항목은 Light입니다.
세부 항목 보시면 처음에 보이는 게 Exposure, 노출입니다. 사진 찍을 때 노출값을 잘못 설정해서 찍었을 경우 이 항목을 수정해서 빛의 양을 줄이거나 늘릴 수 있습니다. 가장 낮게 하면 검게 변하고 가장 높게 하면 화면이 하얗게 됩니다. 다음은 컨트라스트, 대비입니다. 대비는 밝은 걸 더 밝게, 어두운 걸 더 어둡게 한다고 기초강좌 칠 강에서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값을 낮추면 색 차이가 줄어들고 높이면 차이가 더 크게 벌어집니다. 그래서 이미지가 너무 밋밋한 경우 사용하면 조금 더 좋은 느낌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밑에 네 개는 하이라이트, shadow, 화이트, 블랙 이렇게 있는데요. 하이라이트가 밝은 영역, 섀도우가 어두운 영역이라는 뜻인데, 하이라이트인 밝은 영역과 화이트, 그리고 섀도우인 어두운 영역과 블랙을 헷갈려 하실 수 있습니다. 간단히 보면 밝은 영역과 어두운 영역은 두리뭉실하게 넓은 영역을 이야기해요. 그리고 화이트하고 블랙은 그 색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만약 어두운 부분을 조금 어둡게 또는 밝게 하고 싶다 그러면 두리뭉실한 어두운 영역을 조절하셔야 부드럽게 조절이 됩니다. 그러면 블랙이나 화이트는 언제 쓰나요? 그거는 나중에 극단적으로 블랙이나 화이트를 조절하거나 또는 루마매트처럼 흰색, 검은색만 강하게 사용하고 싶을 때 쓴다 라고 생각하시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두운 영역이랑 블랙이랑 비교하는 걸 소스 이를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소스 이를 Camera Raw Filter 열어서 보시면 화면과 같이 교량 하부가 보이는데요. 블랙을 가장 낮은 수치로 만들면 교량 하부가 전부 검게 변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두운 영역을 가장 낮게 바꾸면 완전 검게는 안 되고 약간 보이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차이가 보이시죠? 그래서 이런 교량 하부를 밝게 만들고 싶다라고 하시면 어두운 영역을 조금 높이시면 하부만 자연스럽게 밝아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칼라입니다. 칼라에는 네 가지 항목이 있는데 그중 temperature, 온도와 틴트, 색조를 가지고 톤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화이트 밸런스라고 있는데 이거는 이미지에서 우리가 눈으로 봤을 때 실제 하얀색이 뭐다라고 정해주는 건데요. 이걸 정해주면 그거에 맞춰서 온도와 색조를 자동으로 변화시켜서 실제 사진이 있던 곳에 실질적인 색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소스 삼을 이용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소스 삼을 보면 푸른 계열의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실제 이런 색이었을 수도 있지만 화이트 밸런스를 조절해서 한번 색을 맞춰 볼게요. 화이트 밸런스 옆에 스포이드 있죠? 그걸 클릭하시고요. 이미지에서 하얀 곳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커피 뚜껑이 하얀색이니까 커피 뚜껑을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온도하고 색조가 바뀌면서 종이컵이 흰색이 있대 주변 배경의 실질적인 색을 보여주게 됩니다. 물론 모든 사진을 이렇게 화이트 밸런스를 맞출 필요는 없어요. 우리가 일부러 색이 들어간 필터를 가지고 사진을 찍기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화이트색을 맞춰야 할 때만 사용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밑에 항목에 있는 vibrance는 활기라는 뜻입니다. 밑에 saturation, 채도하고 같은 기능인데 한 가지만 차이가 있어요. Vibrance는 사람의 피부톤과 관련된 색은 최대한 지키면서 채도를 빼고 추가하는 방식이에요. 사진에서 vibrance를 가장 낮춰도 오렌지색은 남아있지만 채도를 가장 낮추면 전부 회색으로 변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그럼 이번엔 vibrance랑 채도를 최고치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올려도 vibrance는 오렌지색이 과하게 올라가는 걸 잡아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펙트입니다. 이펙트는 소스 사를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펙트는 텍스처, 재질, clarity, 명료, dehaze, vignetting, grain 이렇게 있습니다. 텍스처는 대상의 질감을 올려줄 수가 있습니다. 높이면 질감이 올라가고 낮추면 뭉개집니다. Clarity도 뜻 그대로 올리면 선명해지지만 값을 낮추면 뭉개집니다. Dehaze는 이 사진처럼 안개가 껴있는 사진의 효율적인 기능인데요. 값을 올려주면 안개를 없애줍니다. 좋죠? 낮추면 반대로 안개가 많아집니다. Vignetting은 하얀색과 검은색이 있는데 값을 올려주면 흰색 vignetting이 생기고 값을 내리면 검은 vignetting이 생깁니다. Vignetting은 이미지의 중심을 부각시키는 기능을 하고요. 대부분 검은 vignetting을 이용합니다. 마지막인 grain은 올리면 노이즈가 생깁니다. 노이즈를 왜 쓰나요? 라고 질문하실 수 있는데 이런 기능은 오래된 사진이나 아니면 오래된 낡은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을 줄 때 사용하면 리얼리티를 살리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 밑에 기능은 커브입니다. 칠 강 색 보정할 때 배웠던 그 커브 맞습니다. 밝기를 디테일하게 조절할 때 사용하는 기능인데요. 점을 찍어서 S자 곡선을 그리면 대비를 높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냥 대비하고 다른 점은 밝은 영역과 어두운 영역의 대비 정도를 조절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커브는 칠 강에서 했으니까 여기서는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밑에는 색상 혼합이라는 항목입니다. 뭐가 많죠? 조정하는 방식은 에이치에스엘과 컬러가 있습니다. 우리는 에이치에스엘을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정 종류에는 색조, 채도, 광도, 모두 이런 항목이 있고요. 일단 색조로 둘게요. 밑에 색들이 많은데 전 여기서 색 계열을 클릭해서 하나씩 조절하는 방식보다 이미지에서 찍어서 조절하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소스 오를 열어서 테스트 해볼게요. 소스 오를 여시면 이런 나무 인형들이 보입니다. 조정 옆에 동그란 표시가 있는데요. 그걸 클릭하시면 커서가 바뀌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상태로 색을 바꾸고 싶은 곳에 가서 클릭 드래그로 움직이시면 색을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파란색을 클릭 드래그 해볼게요. 그럼 파란색이 바뀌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빨간 나무를 클릭해서 드래그 하시면 이미지의 다른 곳들도 색이 바뀝니다. 이렇듯이 이 항목은 이미지에서 클릭한 곳의 색과 비슷한 색을 전부 바꿔버리기 때문에 신중하게 사용하셔야 됩니다. 채도 또한 똑같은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채도를 선택하시고 파란색을 클릭해서 드래그 하시면 파란색의 채도를 빼실 수가 있습니다. 녹색도 똑같은 방식으로 빼실 수가 있고요. 보이시죠? 다음은 컬러 그레이딩입니다. 컬러 밸런스하고 같은 겁니다. 컬러 밸런스도 중간 영역, 어두운 영역, 밝은 영역을 선택해서 톤을 맞출 수가 있었는데요. 이것 또한 맨 위에가 중간 영역입니다. 가운데를 클릭하고 방향을 약간 이동하면 색이 정해집니다. 그리고 원 밖으로 가면 갈수록 채도가 올라가는 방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과하게 원 밖으로 가면 안 돼요. 그래서 전 조금씩만 해서 차가운 느낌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핵심은 미드톤이고요. 어두운 영역이랑 밝은 영역은 디테일하게 조금 더 주고 싶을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밑에 버튼을 클릭하시면 before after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before after로 놔두면 차이를 보기가 조금 더 쉽겠죠?
마지막 항목은 sharpening, 선명 효과입니다. 그런데 선명함을 너무 높이면 노이즈가 끼게 됩니다. 이때 노이즈 감소를 높이면 노이즈가 줄어드는데요. 색상 노이즈 감소하고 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와, 그러면 흔들린 거 이런 식으로 선명하게 하고 노이즈 감소하면 되겠네. 안 됩니다. 약간은 괜찮지만 과하게 사용하면 뭉개짐이 심해지고 리얼한 사진 같지 않고 이상해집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과하면 안 하니만 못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여러분들도 강좌들 계속하면서 경험해 보셨죠? 수치를 너무 높게 잡거나 너무 낮추면 항상 이미지에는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적당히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가 Camera Raw Filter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어떠신가요? 뭔가 많아서 헷갈리시나요? 제가 항상 얘기하듯이 색 보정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톤. 이 톤을 가장 먼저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나머지 디테일들은 그 뒤에 조금씩 만들어 가시면 돼요. 기능이 많다고 전부 써야겠다는 욕심 버리시라고 했죠? 조금씩만 쓰시면 됩니다. 다음 강좌에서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좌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